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장 21절 말씀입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발각될 위기에 처했던 정탐꾼들은 라합 덕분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라합은 성벽에 붙은 자신의 집 창문을 통해 정탐꾼들을 밧줄로 달아내렸고 그들은 창문 밖으로 탈출했습니다. 정탐꾼들은 떠나기 전에 라합에게 당부했습니다. 첫째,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달아야 한다. 둘째, 가족들을 반드시 집안에 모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라합의 집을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속한 대로 라합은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았습니다. 앞으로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라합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다는 것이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단 그 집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붉은 줄은 출애굽기 12장에 문설주에 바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연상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의 심판을 피한 것처럼 라합과 그 가족은 붉은 줄 아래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연결됩니다. 우리의 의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는 정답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정답이 한 가지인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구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라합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단 것처럼 우리가 살 수 있는 오직 한 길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라합은 부끄러운 과거 속에서 살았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했고 그것으로 겨우 목숨을 부지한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의 이름이 올라가는 영광과 은혜와 존귀를 입었습니다. 줄을 제대로 붙잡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붉은 줄처럼 붙잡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위기의 순간 정말 나를 지켜줄 유일한 줄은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그 줄이 정말 내 삶을 지켜주는 안전한 줄이 될 수 있을까요? 심판의 날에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헛된 줄, 썩은 동아줄을 붙들지 마시고 우리의 삶의 붉은 줄 되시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생명의 복음, 사람을 구원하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줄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아버지 하나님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내 삶의 안전망이라고 생각했던 그 줄이 혹시 아버지 하나님 썩어 없어질 동아줄인 것은 아닌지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정말 심판의 날에 구원해 줄 유일한 줄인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삶을 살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